쿠파의 성은 정말 음침하기 짝이 없습니다. 이 쿠파의 성에, 오, 진짜 음침하네. 음침하기 짝이 없습니다. 하자마자 이렇게 음침할 줄이야. 자, 오이스터고 스타 2개부터 투도도도. 아, 이거 좀, 잠 오는 건데. 이거 좀 하지마. 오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퍼펙트. 좋아요. 아주 좋죠? 제가 은근히 오이스터가 세다. 마리오 정신 차려. 자, 오이스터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야, 딱이. 아, 야, 마리오 자고 있는데 그 공격하기야? 아, 너무하네. 자, 좋습니다요. 됐어. 끝났고요. 지금 100% 됐는데 얘를 쓸지 말지가 좀 고민이에요. 이거 좀... 그 와중에 멜로가 레벨업을 했고요. 멜로는 마법을 올려주는 게 좋겠죠? 자, 회복 샤워 해주고. 깜깜해. 아, 이게 안 싸울 수도 없고. 아, 진짜 귀찮은데 안 싸울 수도 없고 말이야. 자, 메이플 시럽 한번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공주님이 히스테릭 폭탄 날려주고요. 뚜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아, 좋아. 지금 오이스터가 은근슬쩍 제가 너무 강력해. 아, 이것도 별로네. 아, 별로였어. 근데 메이플 시럽을 너무 낭비할 순 없어. 조심하자. 끝까지 가서 싸워야 되니까. 자, 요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수면 구슬도 얻었고요. 엉금엉금은 나쁘지 않지? 뭐야? 뭐야? 이 길은 뭐고 저 길은 뭐야? 어, 뭐야? 아! <laughs> 진짜 싫다. 투다다다! 야, 쿠파 꺼내자, 쿠파. 야, 귀찮으니까 쿠파 꺼낼까? 나와, 쿠파 나와. 야, 쿠파야. 너가 부하들 좀 잡아봐. 부하들 좀 잡으란 말이야. 동요를 하고 도망가란 말이야. 야, 얘는 보스도 못 알아본다, 야. 보스도 못 알아보는 저 개. 스타 2개는 보스를 전혀 알아보지 못하는군요. 잘했어.
나 여기에 이게 있을 것 같았어. 뭐였지? 뭐 먹은 거지? 뭐 먹은지를 모르겠네. 얘 엉금엉금은 잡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얘는 잡기가 쉽거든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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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안 되면 말고. 아, 안 되면 말고 하고 가려고 했더니. 자, 쿠파 보고 동요하실 분들은 이제 미리 자리를 떠나시면 되고요. 나는 쿠파가 있어도 전혀 상관없다. 쿠파 따위는 공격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자리에 남아주세요. <laughs> 자식들 아주 대단하구만. 어이, 쿠파 대장님. 아유. 그래요, 그렇게 합시다. 빨리빨리 끝냅시다. 물리친 만큼 주네. 물리친 만큼 줘. 야, 너네 가지 마봐. 너네 쉬운데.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얘는 잡고 가야지. 잡고 가야지. 너넨 잡아야 돼. 그렇지. 한 명이라도 잡아야지. 얘 포동폴록 은근히 용감하네. 안 도망가네. 점프? 버둥대지만 도망가지 못하죠? 오케이. 22. 어허. 진호가 레벨업을 할 수도 있겠다. 아, 뭐 다행이죠? 바깥으로 떨어졌네. 오, 저장이야! 뭐야, 얘 또, 와, 돈 훔쳐가는 애 아니야, 쟤? 쟤 싫은데? 이봐. 미스터 마리오, 저장은 했니? 이 앞은 엄청 위험해. 미가 말하는 거 한번 믿어봐. 여기서 저장하는 게 좋아. 혹시 아이템을 원하면 미에게 솔직히 부탁해. 그럼 미의 소중한 보물을 팔아줄 수도 있으니까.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어. 이것도 꽉 찼어. 메이플 시럽. 메이플 시럽만 하나밖에 못 사. 슈퍼버섯. 이것도 하나. 아, 다 해가지고 없어. 없어, 없어. 왜 그렇게 위험하단 말이야? 아, 좀 무서운데? 어! 6개니 문이 있다. 설명 들어볼까요? 6개의 문 중 두 곳은 액션 코스고 한 곳은 배틀 코스고 두 곳은 퍼즐 코스. 나 퍼즐이 더 나을 것 같은데? <gasps> 모른대. 1, 2, 3, 4. 어느 것을 해볼까요? 알아맞혀봅시다. 예, 우리 5명이니까 5로 하자. 퍼즐이다! 대박. 오, 나는 퍼즐 매니아 칼리라고 해. 오, 이 방의 테마는 퀴즈야. 설명을 들을래? 자, 12문제를 낸다고 합니다. 아, 5초 내로 대답해야 된대.
헐. 그때가 그리워 효과? 처음부터. 옥토롱이 잡고 있는 것은 뭐지? 일반 펄럭펄럭? 아, 별이 내리는 언덕에 있는 통통? 부키는 몇 대째? 48대? 아, <laughs> 파이프 던전에서 가장 처음 만나는 게 뭐였지? 굼바? 와, 다이너마이트의 다이너가 누구야? 누구야? 기억이 안 나! 메뉴하면 네 번째? 스페셜. 아, 뭔데? 아. 처음 스타피스 버섯성. 컨트리 로드에 있는 절벽을 펄럭부대. 몬스터 캐롤라인은 어떤 식물? 캐롤라인이 뭐였지? 아, 내 송이? 얼랭. 너무 어려운데? <laughs> 너무 어려운데? 헐. 자, 이번에는 3번으로 가봅니다. 너무 어려운 거 아니야? 뭐야? 또 퍼즐이야. 아, 나는 퍼즐맨이야. 설명 들을래. 그러니까 21개 있는데 둘이서 번갈아 가면서 하면서 마지막 최대 4개, 한 개만 얻고 2개 끝나면 된다. 하나, 둘, 자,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열다, 열여, 17, 18, 19, 20, 17, 18, 19, 20. 야, 너야. 오케이, 내가 이겼어. 이건 쉽지. 이건 쉬웠어. 내가 아까 정신 차리고 딱 했다. 뭐야 이거. 매지컬 스위치 설명. 스위치 하나를 누르면 좌우 대각선에 위치한 4개가 스위치로가 반대가 된다? 이게 뭔 말이야? 모든 상태가 켜져 있게 만들으라고? 자, 요거 이거 헷갈리네. <laughs> 자, 한번 해보자고요. 자, 어떻게 하면 될까? 자, 요거 켜놓고 요거 됐다! 거의 다 됐어요. 이거 됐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됐네. 와, 해결했습니다. 말없이 제가 열심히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자, 이번에는 뭐야? 1인 공놀이? 자, 공을 차면 한 칸의 앞에 공을 띄워놓고 두 칸에 착지하게 된다. 그럼 한 칸 앞에 있는 공을 사라져. 뭐야, 이게 뭔 말이야, 이게.
자, 뭔가는 어렵겠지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뭔가를 이제 차면은, 아, 저쪽에서 뭐 점프를 한다 그랬어. 일단 얘를 한번 차볼까요? 차. 아, 이거를 없애야 되는가 봐. 아닌가? 해볼게요. 찰게요. 이렇게 없앨 수가 있더라. 그러면 요렇게 한 곳 빈 데다가 가야 될 것 같은데? 약간 보내는 게. 그렇지, 됐죠? 그런 다음에 얘를 또 차. 그래, 좋아. 그러면 이렇게 빈 곳이 있으면 얘를 또 저쪽으로 차서 보내. 보내. 자, 그렇고 얘를 차. 오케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차. 좋아, 좋아. 지금까지 나쁘지 않거든요. 자, 보내놓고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이게 빈 공간에 앞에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오케이, 됐죠. 이거를 일로 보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됐어, 됐어. 그 다음에 얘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아, 얘가 두 개 붙여야지, 밑에. 오케이, 오케이, 됐다. 오케이! 와, 축하해. 땅 짚고 헤엄치기였으면, 아우. 아싸. 퍼즐이 역시 괜찮은 것 같아. 뭐지? 별사탕? 아싸. 별사탕 획득. 뭐지? 다시 왔는데? 전부 다 해야 되나 본데요? 이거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겠죠? 일단 한번 들어보자. 1번. 아하, 1번은 뭐야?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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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따라가야 되나? 얘 따라가. 얘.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저 먹을 생각하지 말자. 좋아, 좋아, 좋아. <laughs> 됐다, 됐다. 됐다. 뭐지? 안 먹고 왔는데. 아! 아, 점프 잘하자. 찬스 7번이래요. 대기, 대기, 대기. 아, 나 이 점프를 잘못해가지고. 됐어, 됐어. 됐어. 아, 그냥 나가, 그냥 나가. 괜찮아. 자, 앞으로 찬스 7번?
어! 어! <laughs> 야, 너무한 거 아니냐고. 대기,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아! 아! 아, 잘 갔는데. 진정하자, 진정하자. 침착하자. 침착하자. 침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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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지금이야? 올라가고. 침착, 침착. 아! 왜 이게 안 되냐고요! 여러분, 저 이거 잘 못해요. 미안합니다. 자, 갑니다. 그래, 그래, 그래. 여기서 이거를 하고 가. 지금이야. 여기도 마찬가지야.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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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지금 올라가. 오케이, 오케이. 다 왔어. 다 왔죠, 다 왔죠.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지금. 됐어, 됐어. 꽁! 뭐야, 뭐야. 가! 휴! 됐다. 뭐지? 슈퍼 따기 글러브는 뭐야? 슈퍼 따기 글러브? 이거 아니고. 슈퍼 따기 글러브 누가 차는 거지? 어! 어! 공주님 거, 공주님 거. 나쁘지 않네요. 자, 요렇게 클리어 했다면 2번. 2번. 자, 가자. 뭐야, 이거. 아, 너 싸워야 되네. 아, 귀찮네. 자, 싸워보자고요. 별거 아닐 것 같은데, 얘네? 교체. 얘네는 번개 찌릿찌릿으로 그냥 끝내버리자. 이렇게 끝내면 되지 않을까? 오요요요! 오케이, HP max. 얘네는 쉬울 것 같아요. 자, 쿠파 왔어. 도망가. 그렇지, 잘 가라. 잘 가. Good. 됐고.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쉽지 않아 보여. 자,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괜찮아요. 자, 도망가고. 쿠파 때문에 도망가거든요, 어차피. 공격해. 이야! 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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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공격을 할 줄 몰라. 잘 안 해. 그래서 두 번째 끝났어. 한 10번 하면 되나?
꽤 많을 것 같은 느낌. 아하, 부끄부끄. 부끄부끄는 성수 쓰면 되죠. 아하, 로로. 얘부터 일단 없애고. 얘 은근 약해. 얘 없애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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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이런 거 하면 안 돼. 아야. 템 쓰면 돼요. 성수 우리 많거든. 자, 얘 유령은 성수로 없애면 되잖아요. 뚜시, 뚜시, 뚜시. 간단하게 이겼습니다. 어렵지 않은데? 대결은 괜찮다. 성수 어차피 하나 얻었고. 오케이. 근데 여기 약간 1단계 아니야? 좀 쉬운 애들? 약간 쉬운 애들 같은데? 뚜시, 뚜시, 뚜시. 오, 좋아요. 번개 찌릿찌릿. 아, 여기 좀 약간 1단계인 것 같아, 느낌이. 자, 이걸로 이렇게 나를 쉽게 보내줄 것 같진 않은데? 어디 보자. 그럴 줄 알았어. 쉽게 보내줄 것 같지 않더라니. 아, 이거 여태까지 만났던 애들 다 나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에헤이, 다 나올 것 같은데. 자, 얘 하나 물리쳐주고. 안 돼! 다행이다. 자, 막아주고요. 아우, 야, 없애. 그렇지, 잘했어, 잘했어. 오, 좋은데? 좋은데? 뚜시! 뚜시! 자, 막아주고요. 얘네는 쉬운데? 여기가, 아, 여긴 괜찮아. 좋습니다. 근데 경험치를 엄청 조금 주네요. 아, 마귀가 계속 나와가지고, 지금. 얘도 괜찮다. 자, 하이 해파파. 제가 진짜 싫어하는 애들. 또샤이! 자, 번개 찌릿찌릿. 먹혀야 되는데, 아, 됐다, 됐다, 됐다. 아, 이 눈보라가 좀 세. 아우, 다행이다. 크게 뭐 문제는 없었어요. 자, 하이 해파파. 안 돼, 안 돼. 크리스탈 안 돼! 됐어, 됐어. 좋았어! 휴! 아, 근데 경험치 진짜, 진짜 조금 주네. 자, 다음은, 아, 버섯돌이! 버섯돌이 예전에 그 쉬운 데서 만났던 것 같은데, 일단 로로부터. 버핀? 얘네 쉬워. 미스! 충격적이야. 자, 좋습니다. 아주 good!
어렵지 않아, 어렵지 않아. 자, 여기서 버섯을 요렇게 좀 써주죠. 템을. 자, 좋아. 얘네도 성수로 없애면 되는 거죠? 자, 막아주고요. 얘네가 민첩이 더 빠른가 보다. 자, 좋아. 자, 템으로 성수. 얘부터 요를레이. 없애. 좋아. 보너스로 어차피 아이템 안 줄어들었잖아요? 그럼 우리 성수를 다 써주는 거지. 좋아. 성수. 완벽해. 아이템 하나밖에 안 썼어. 아꼈죠? 예, 설마. 또 있어? 아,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 왜 이렇게 많아? 언제까지 싸워? 불덩이 쉬운 애들이다. 쉬운 애들. 얘네 쉬워요. 두두두두두두 빰. 어우. 쫙하. 쫙샤, 쫙샤. 얘네는 쉬워. 금방 해. 오케이, 됐어. 됐고요. 좀 있으면 진호가 이제 뭐 레벨업 하겠네요. 아, 근데 너무 많이. 김수한무! 야, 우리 버스기사 아니야! 김수한무. 김수한무 이게 어떻게 된 거야? 김수한무 우리 버스기사. 지금 우리 배신한 거야? 김수한무! 근데 약하네. 역시 버스기사라 그런지 굉장히 약하군요. 키가 작은 마리오는 공격에 실패했습니다. 오케이! 아, 설마 이 다음 문에 또 있진 않겠지. 한 12번 싸움. 아, 얘 좀 싫은데? 얘가 좀 까다로웠나? 땅가사리. 땅가사리가 조금 짜증이 났던 것 같기도 하고. 번개로 한번 지져볼게요. 오케이, 번개로 금방 가죠. 쟤도 사실 그거야. 유령인데 얘는 그냥 한 방이면 될 것 같아서 아낄게요. 됐어. 휴! 그래서 메이플 시럽 얻었고요. 진호 레벨업 했다. 다행이다. 자, 진호는 물리 레벨 좀 올려보겠습니다. 물리 레벨이 3이나 올라가니까 아깝잖아요. 자, 드디어 마지막 문! 여기가 끝일 것 같아요. 더 나오면 진짜 힘들다. 유령이가 나왔잖아. 두 마리? 우와! 엄청 많이 나왔어.
오, 얘 한 방 아니네. 번개. 호도! 어허. 일단 쿠파 보고 도망갔고요. 얘네는 다 한 대씩만 꿀밤 때리면 얘는 없어질 것 같아. 어우, 야, 좋아. 자, 끝내줍시다. 뚜시, 뚜시! 럭키! 경험치 2배나 줘라, 경험치 2배. 자, 그러면 이제 요시가 나오겠지? 가운데. 오른쪽? 오케이. 이제 뭐 요시는 요시 정도야, 이제. 오케이. 메이플 시럽. 자, 이제 끝나겠지, 제발. 아, 제발 좀. 와, 됐다. 끝났다. 드릴 클로라는 걸 얻었어요. 언제까지 싸우는 거야? 우리 퍼즐 한 번만 더 해볼까요? 자, 가보자. 갑니다. 캐롤라인 당근! 마리오즈 파랑! 제키가 사는 거 철상고. 건강만점 레인보우. 아, 뭐였지? 아! 사과? 아, 이런. 1코인. 힘이 솟아난다? 아, 이거 거의 다 맞춰. 하나 빼고. 캐서는 캐시라고 불러줘. 페퍼시 뿌리고 다니는 거 폭탄. 옥토롱은 박쥐 펄럭 펄럭. 어, 됐다! 와, 됐다, 됐다! 와, 드디어! 드디어 나오게 됐네요. 대박이죠? 뭐야? 오, 이 방에 대마는 나무통 3개야. 시간을 10초 줄 테니 나무통이 몇 개인지 맞춰봐. 눈 감고 있어봐. 다시 재도전. 자, 좀 집중해서 해야겠다. 집중. 둘, 넷, 여섯, 여덟, 열, 11, 12, 13. 하나, 둘, 넷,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몇 개지? 됐어, 됐어. <laughs> 됐네. 됐어요. 그 다음에. 자, 20초. 와우! 하나, 둘, 셋, 넷, 다, 여, 6개, 둘, 6. 이렇게 곱해가지고, 몇 줄이야? 하나, 둘, 셋, 네 줄이죠? 네 줄에 이렇게 해서, 32줄. 저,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둘, 넷, 당황하면 안 돼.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오케이. 셌어요. 44!
오케이. 됐습니다. 우후! 뭐야 또. 이 방의 테마는 추리 문제야. 북구돌이, 꿈타, 와를린, 뽀꿈 이렇게 넷이서 저리네이스를 했어. 저리네이스랑 수영, 사이클, 마라톤의 세 종목이 대결하는 경기야. 넷이 도착한 순서를 맞추면 돼. 하하. 수영과 사이클 순위는 같지만 마라톤에서 둘에게 추월당했어. 사이클에서 와를린 추월했고 그 뒤로 골이 날 때까지 와를린한테는 추월당하지 않았어. 사이클 때 컨디션이 안 좋아서 결국 4위까지 떨어졌는데 결국 수영이랑 같은 순위로 골이 냈어. 수영에서 3위였지만 골이 날 때까지 3위 위로는 올라가지 못했어. 쳇. 얘가 꼴등 아니야? 제 생각에는 굼타가 맨 처음에 들어온 것 같아요. 왜냐면은 얘가 와를린은 추월했다 그랬잖아요. 근데 추월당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얘는 수영이랑 같은 순위로 들어왔다고 했고 얘는 사이클 순위는 같은데 마라톤에서 둘에게 추월당했습니다. 이게 둘이 굼타하고 와를린 같거든요. 자, 한번 해보자. 자, 처음에는 굼타. 그 다음에 와를린. 다음은 북구돌이. 그 다음 얘. 됐나? 자, 이거야. 맞아. 오, 정답이야. 다행입니다. 오, 이제 끝났어. 별사탕 좋아요. 와, 끝났다. 와, 드디어 이동? 얘 저장이다, 드디어. 자, 저장하면서 다음 장소 이동. 와, 간신 있겠네. <laughs> 힘드네.
AnniehanTV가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